니하오, 니하오, 니하오마, 니하오마.
한팬님 찐인데?
안녕한가? 안녕한가? 자네 마이크 안 되는가? 안녕한가? 마이크 안 되면 점프. 어? 마이크 되세요?
어, 네.
오케이.
저요, 투사요.
아, 초사예요?
열한 살.
형이 일 등 한번 시켜줄까요?
어, 먹고 싶어요.
먹고 싶어요?
그러면 형을 따라, 네.
형이 치킨 요정이에요.
어, 진짜요?
네. 얼굴도 요정이고요.
음,
키는 거인이에요.
얼마나 잘한 건 모르겠는데, 일 등은 삼십, 삼십 번이요.
일 등을 삼십 번 했다고?
네.
처음, 어? 어릴 때부터 그렇게 거짓말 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
아, 진짠데, 사진에 캡처해놨는데, 다.
엉덩이 맞아요? 맴매예요?
사진에 캡, 사진에, 사진에 다 캡처해놨어요.
어? 어? 딱! 딱! 형은 오십 번 했어요. <laughs> 형은 일 등 오십 번 했어요.
예?
형은 일 등을 오십 번 했어요.
진짜요?
네. 제가 조금 더 잘하네.
정말. 여기에 제가 자배를 드릴까요?
어, 차별, 어. 본인 안 써요?
아니에요. 전 저, 저 좋은 게 있어요.
아, 너 좋은 게 있어요? 그럼 안 좋은 걸 형 준 거네요? 좋은 건 본인 하고?
아니죠. 아니에요.
그럼 돼요, 안 돼요?
아닌데.
또 좋은 거 줘요, 형. 오.
자배를 먼저 주세요.
여기요. 이거 진짜 줘요?
예. 네.
근데 사 배율이 더 좋아요. 다시 바꿔요.
예.
아니, 육 배율 할래요. 근데 사 배율도 할래요.
네. 아!
<laughs> 자, 육 배율 드릴게요. 아, 귀여워. 친구 너무 귀엽다.
아까 전판에도 오 등하고 맨날 일 등 못하고 탑 텐 만들었었는데.
아, 그래서는 안 되죠. 확실하게 일 등을 한번 먹어줘야지. 오늘 일 등 몇 번 했어요?
오늘 빵번이요.
형 전판 일 등 하고 왔거든요?
진짜요? 저 전판 오 등하고 왔는데.
네. 그 판 일 등이 저였나 보다. 제가 나중에 적군들 오면은 싸움 어떻게 하는지 형이 훈련시켜 드릴게요. 어? 뭐야? 적군 있어요? 어? 친구 왜 이렇게 잘해요? 친구, 친구야? 친구?
아! 두 명이었어요. 저 확실될 것 같네요.
살 수 있어? 어? 아, 쏘리요. 좀만 믿으세요. 자, 여기서 어떻게 한다? 당황하지 않는다. 마음가짐 문제라 했죠, 형이? 자, 형 가볼게요.
네.
니하오, 니하오, 니하오마, 니하오마.
한팬님 찐인데?
와타, 와타, 할라, 할라,
와우. 잠깐만, 잠깐만. 찐인데?
할라, 할라.
어. 핑 좀 어디 가실지 일단. 저기? 핑 좀.
네. 안 속네.
야, 찐을 만나네.
음.
이걸 찐을 만나네. 야.
뭐, 뭐가 찐인데, 뭐가 찐인데?
한팬님 찐인 것 같은데 이거? <laughs> 닉네임 맞는데?
한팬?
네. 이거 닉네임 맞는데?
<laughs> 이거 팬이랑 하는 거네, 그러면?
아, 여기. 와, 예. 아, 잠시만요.
어, 그러면 좀, 어, 짤파밍 가자.
여기 근데.
짤파밍 갑시다. 제 유튜브 왜 보는데요?
아, 이걸 만나네?
제 유튜브 왜 보는데요?
아, 그 스팀 게임 재밌게 하셔가지고, 스팀 게임 재밌게 하셔.
아, 재밌게 해가지고, 재밌어서, 웃기고 막, 목소리 좋고.
예. 실력도 괜찮으시고, 목소리도 괜찮고.
맞아, 잘하고. 그렇지.
예.
<laughs> 팬 만났어요.
일단, 일단 기본적으로 잘하시는 건 맞는 것 같은데.
기본적으로, 아, 그렇지.
어우야, 어, 놀라.
어느 정도 실력은 있잖아. 못하는 건 아니지.
그렇긴 하죠. 못하는 거라고 하기엔 일단 실력이 기본적으로.
그렇지. 기본기가 출중하고.
지금 저희 팔십 방향 쪽 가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그 집은 안 되고.
그렇죠, 그렇죠. 오케이, 오케이.
기본기는 뭐, 애초에, 애초에 뭐 기본기 따지실 실력은 아니니까.
맞아요, 맞아요. 형, 위에 있으니까. 위치가 위에 있기 때문에.
뭐.
후원은 막 방송 후원은.
야, 진짜. 와, 방송 후원은 지금 못 해봤는데, 이제 조만간 생기면 바로 하려고요.
어. <laughs> 아, 강요하는 건 아니고. 어, 강요하는 건 아니고.
예, 아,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, 그렇, 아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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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오토바이 내가 타는 거 타줘.
어, 오, 오토바이, 오.
어, 나 기본기 있잖아.
어, 이게 있네? 아, 어차피 여긴 애들 다 싸우니까.
팬 태우고 가야지, 팬 태우고.
오케이, let's go.
오빠 허리 꽉 잡아.
에, 에, go go.
<laughs>
어, 여기 털렸네요.
털렸네? 어, 조심해야겠다, 조심해야겠다.
깔끔하게 털렸는데요? 어, 어우, 야, 놀래.
어, 윌리, 윌리, 윌리.
오, 오, 잠깐, 뭐였지?
바, 앞바퀴 드는 거.
방금? 와, 쩔었다.
그렇지.
혹시 뭐 뚝 찾으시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오케이, 뚝 타지면 바로 얘기해줄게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매일 발라. <laughs> 아니, 내가 뭐라고 저렇게 <laughs> 격식 차려? 아, 미치겠다. 친구야,
예.
나보다 먼저 가네? 팬인데?
아, 아, 죄송합니다.
어, <laughs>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먼저 가도 되는데, 어, 먼저 가도 되는데, 딱히 뭐, 어, 딱히 뭐 그런 건 아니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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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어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송구합니다. 아, 송구합니다. 어우. 감사합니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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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지금 커리 안쪽 하나?
Nope. Nope.
양각이에요?
Nope. Nope.
쟤네 안쪽에 있는 애들 양각이에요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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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어, 뚝배기라 구라칠까? 뚝, 뚝배기 맞췄다고 구라칠까? 어, 뚝배기 한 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믿었다, 믿었다, 믿었다.
이백구십이에요? 아니면 어디? 어, 엠포가 이겼나 보다, 저기는. 여기는 엠포 있는 애들이 이겼나 보고, 여기는 카구팔 쪽이 이겼나 봐요. <laughs>
이거 발 좀 닦아야겠다.
지금 닦을 수 있으면 닦을 수 있, 닦아도 되는데, 아, 아, 아.
<laughs>
이거 지금 닦을 수 있으면 닦아도 되는데, 아.
아, 됐다.
근데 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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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시원해. 아, 제가 무좀도 있거든요.
지금 혹시 벡터 드실래요? 이거 풀 파츠긴 한데, 앞에, 앞에다는 보정기 빼고.
아, 벡터요? 아, 나 벡터 잘 안 써봤는데?
네.
괜찮을라.
아. 지금 그냥 이거, 벡터가 지금 일 티어 총이라서, 어, 마우즈요?
이거, 이거 쓰지? 네.
아, 저 마우즈 못 써가지고.
내가 주는 건데?
마우즈는 못 쓴.
내가 주는 건데?
아, 아, 그럼 저 벡터 이거 받겠습니다.
음, 음, 오케이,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
어, 잠시만요. 아, 이거 약간 양각이다.
<laughs>
카구팔 총기?
야, 진짜 사방에 있다, 이거.
전방, 전방, 전방. 써도 돼요, 얘. 맞출 수 있으면.
나이스, 잘했어, 잘했어.
빨리 없어요, 빨리 없어요, 빨리 없어요. 양각이에요, 지금. 아, 큐아카다. 엎드리셔야 돼요, 바로. 엎드리셔야 돼요.
오케이. 이거, 이거, 치료, 이거 하나만 하고.
집안에 하나 무조건 있거든요? 엎드려서 피 채우시는 게 나을 거예요. 못 살려. 어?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카구팔. 이거, 이거 그냥 저 버리세요.
일로 안쪽으로 더 붙어, 안쪽으로. 내가 비, 비켜줄게.
이거 지금, 아니, 이거 못 붙어요, 못 붙어요. 지금 바위 전방 이백육십이거든요? 그냥 저 버리시는 게 나아요. 못 살려. 절대 못 살려, 이거. 구, 아니, 구상만 드시고 가세요, 그냥.
동료를 버리지 않는다.
아니, 못 살려.
동료를 버리지 않는다!
아, 오.
이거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비탄페노.
내가 쟤 어디 있는지 보여.
살 수 있으면 그냥 이거, 예, 예, 전방이거든요, 그냥.
연막, 연막. 치료하고 연막.
예, 전방이에요, 그냥. 예.
오케이.
아, 바로 갈게요, 그러면. 한팬님, 잠깐만.
오케이, nice, nice, nice. <laughs>
아.
자, 연막 쪽으로 들어갈까요?
어, 어, 무엇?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이건 양각.
잘했다, 잘했다.